하는 거 아니야? 야, 그 이거 야, 생일 축하합니다 한 다음에 산중호걸 하자 그러면.
그래.
2절 2절.
야, 누나 잘 보라고.
산중호걸이라 하는 호랑이의 생일날이에요. 각종 짐승 공원에 모여. 각종 짐승 공원에 모여. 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아, 대충 얼마 무려 그냥.
산중호걸이라 하는 호랑이의 생일날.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생일날이래요. 그다음 뭐야?
각종 짐승.
야, 니 혼자 불러 거기.
그러니까 봐봐. 봐봐. 딱 들어오잖아. 이거 폭주로 팍 들어요. 생일 축하해.
맞아.
작년에 뭐 했냐고.
아, 제가
저 앞에서 좀 시간 좀 끌어. 아, 시간 끌 이유 없을 것 같아.
야, 촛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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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 원래
알아서 떼먹으라 그래. 야, 나 이거 해야 된대.
하나, 하나만 할게, 하나만.
야, 여기서 폭주 나온다. 야, 놀라지 마. 야,
열어, 열어, 보세요.
열어주세요.
호랑님의 생일날이래요. 각종 짐승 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띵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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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야, 성공했다, 성공했다.
이거 읽어줘. 이거는 낭독해줘.
야, 재민아, 재민아. 그래서 하나만 찍어, 하나만 찍어. 어디 찍어야 돼? 애들 찍어주겠지.
그냥 이런 인사 방법을 하는 걸 말하는
우리 채민이 커서 뭐가 여기만 뭐라도 되겠죠?
귀여워.
야, 알았어.
고마워. 노래가 너무 감동이네 진짜.
왜 너 자리야?
아, 누가 아이디어냐.
와.
야, 씨, 여기 어떻게 치우냐?
와.
채민아, 이거는 연우가 따라서 준비한 거야.
와.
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이 모자에 잘 어울려.
채민아, 나도 이거 준비했어.
와.
이거 지금 열어줘.
이것도 지금 열어줘.
지금 빨리 이것도 열어줘. 야, 개봉식 해줘, 개봉식.
이것도 지금 당장 골라줘.
아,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아, 미친! 야!
완전 이채민 아니야?
야, 미친!
채민아, 사랑해. 귀엽다.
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아, 미쳤다.
채민아, 뭔데 얘긴데, 뭔 얘긴데?
뭐야? 내가 구운 쿠키야.
진짜?
채민아, 맛있게 먹어.
아, 뭔 얘기라는 거야, 여기서 읽지 마.
안 돼, 안 돼! 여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지금 야,
안 돼, 미친놈아! 안 돼, 안 돼. 집 가서 혼자 보란 말이야.
야, 고마워.
아니, 집어넣어. 이제 최선한 선물 개봉식.
야, 우리 점점 생일 파티가 발전해가고 있어.
야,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사나가 나한테 얘기했어. 돈 주고 포장시켰다고.
돈 주고 포장시켰대. 사나 직접 한 줄 알았어.
와, 그래, 내가 한 줄 알았다.
내가 할 수 있어.
알겠지.
야, 우리 그 다음 생일이 누구야?
나.
나. 얘가 마지막이잖아.
야, 지명이야, 나.
야, 지명이야, 나. 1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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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얘.
나 5월이야!
1월. 얘 10월 왜 1월까지 1월이라
누가 1월이라 했는데?
아니야.
1월생 있어, 우리 중에서?
아니, 지명으로 다시 돌아간다니까?
지명이가 제일 빨라. 3월, 5월, 6월.
나 4월.
6월, 5월, 6월.
지금 딱 생일 정산해. 너 3월? 그 다음 누구야? 4월?
나 4월.
4월. 4월.
4월.
4월. 4월.
5월.
5월. 5월 2일.
5월 19일.
6일. 18일.
19일!
18일. 얘가 18일.
나 6월.
6월 18일.
6월. 글씨체가 찢었다. 그니까 찐이랑 같이 써.
뭐? 불책으로.
아, 감사.
케이크 먹을까?
귀여워.
아니, 그래도 누구 또 누구 있지? 6월 다음에 바로 9월이야?
어. 7, 8월에 없어 우리? 홍서영, 홍서영.
홍서영 그럼 9월 누구야?
9월, 9월. 홍서영 9월.
홍서영.
10월. 그 다음 이제 얘 하고, 그 다음 너 하고, 그 다음 사나.
우리가 둘이 10월이네. 11월.
그 다음 채민이.
11월. 야, 우리 생일이 은근 몰려있다.
어.
야, 그래서 원래 애들이 한 번 다 같이 얘기해.
어떻게 7, 8이 없냐? 여름방학 때도 만나야 되는데.
아, 이채민이가 포장하고 있어. 혼자 즐기라는 거지. 여름방학은.
그치.
아, 여름방학은 가서 즐기면 되겠네.
우리 한번 놀러 가야지. 펜션 가야지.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
가야 돼. 야, 우리 내년에 가능이야, 근데? 우리 고3 아니야?
아.
네, 공부해야지.
내년에 가능이야?
야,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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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고3 딱 생일 딱 좋은 게 11월 누가 너 생일 딱.
얘.
야, 트리 가야 돼. 트리 가서 찍기로 했잖아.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